특히 여기는 여기 질소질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빨리 쳐줘야 돼.
예, 예.
그 비율을 바란스를 맞춰줘야 된다고요.
K 플러스로?
예. 가리를 여기가 지금 밑거름이 이게 이렇게 유기질이 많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 가리를 더 높여줘야 된다고 여기. 14, 2, 44, 1대 3 정도 되는 거죠.
가리가 많이 들어가 있네. 그러니까. 사과, 배, 포도, 감귤, 자두, 복숭아, 밤, 한라봉.
뭐 그 저쪽 유럽이나 이태리나 와인 해는 밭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는 그런 비료예요. 잘 아시네.
아, 유럽 쪽에 포도 재배하는데도 다 가봤고, 예.
예. 예. 다 쓰는 거예요. 아니요. 예.
만족하고 앞으로가 또 이제 문제예요.
예. 예.
알 키우는 게 목표는.
아, 키워드릴게요. 예.
농사의 성공 비결 그 비밀을 알려줄게. 켈팍은 자연 그대로의 해조류 추출물, 고온 건조 없이 저온에서 착즙해서 순수한 성분이 농작물을 더욱 튼튼하게. 켈팍 순수 해조류의 힘.
Here we go.